이재명 경기도지사님, 문희상 국회의장님, 정성호 국회 기획재정위원장님, 박순자 국회 국토교통위원장님, 김영민 국토교통부 장관님, 송대호 국가균형발전위원장님, 서주석 국방부 차관님, 빌스 미8군 사령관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참석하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화시대 남북경협 거점도시 포천을 이끌어가실 박윤국 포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자유한국당 포천 가평 및 경기도 당 위원장이신 김영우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시민과 공감하고 신뢰받는 의회를 이끌어가시는 조용춘 포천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포천시 강준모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제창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임종훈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손세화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송상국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희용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의회 김우석 위원님, 이원웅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 사격장 등 군관련 시설 범시민 대책위원회 이길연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범시민 대책위원회 정은교 수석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범시민 대책위원회 강태일 영중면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범시민 대책위원회 최명숙 영북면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범시민 대책위원회 이기봉 이동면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포천 가평지역위원회 이철휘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태엽 미8군 한측 부사령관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창수 1기갑 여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균 국방부 교육훈련 정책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미8군 사령부 심슨 민사참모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술 육공병 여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박헌모 포천시 농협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인혁 서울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이종윤 가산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이상용 영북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창수 농협협동조합장님 참석하셨고요. 네, 다음은 양기원 포천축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남궁종 포천산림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춘 대성인삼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현재 대진대학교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상록 포천 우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유한기 포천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계삼 포천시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소개해드릴 분이 많으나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 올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전철 유치를 위해 포천시가 걸어온 길을 보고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경과보고에는 유충현 문화경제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경제국장 유충현입니다. 도봉산 포천선 유치 기념 포천시민 한마음 대축제에 참석하여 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철 7호선 유치는 포천시 역사적으로 가장 큰 일이며 이는 15만 포천시민이 한마음으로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전철 유치를 기념하고 자축하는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마음껏 즐기시고 함께 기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전철 유치를 위한 포천시가 걸어온 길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 전철 노선은 고읍지구까지 연장되는 7호선 노선을 옥정지구, 소흘읍, 대진대학교를 거쳐 포천시청까지 이어지는 19.3km 구간입니다. 사업 기간은 금년부터 시작하여 2026년 준공 및 개통이 목표이며 총 사업비는 1조 391억 원입니다. 다만 정부의 기본계획 수립 과정에서 사업계획은 일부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그간 추진사항입니다. 포천시에서는 2002년부터 차량기지 이전을 통한 전철 7호선 유치를 위하여 포천시 노원구, 경기도와 포천시 간, 서울시 간 협의를 추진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2018년 8월과 11월 두 차례 철도정책 세미나를 개최하여 포천시 전철 유치 필요성을 강조하고 홍보하였습니다. 2018년 10월부터 2019년 1월까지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사업 선정을 위하여 불철주야 청와대, 국회, 중앙부처 등 관계기관을 방문하고 건의해 왔습니다. 국회에서는 문희상 국회의장님, 정성호 기획재정위원장님, 박순자 국토교통위원장님, 그리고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이용선 청와대 시민사회 수석님, 송재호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장님, 정승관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장님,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님, 구윤철 기획재정부 제2차관님, 서주석 국방부 차관님, 김대업 주한 8군 한국측 부사령관님 등 수많은 관계자분들을 찾아서 건의한 바 있습니다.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 검토 초기에는 수도권인 포천시를 제외한다는 방침이 있었지만 우리 15만 포천시민이 하나로 뭉쳐 범시민 서명운동, 대통령께 릴레이 편지 쓰기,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서의 결의대회와 삭발식 등을 통해 포천시 전철 연장에 대한 정부의 인식이 긍정적으로 전환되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 29일 기획재정부 장관의 공식 발표로 전철 7호선 포천 연장사업 추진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은 향후 추진 계획입니다. 사업 시기를 조금이라도 앞당기기 위하여 2019년에 국토교통부 경기도와 협의하여 기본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할 계획이며 2020년까지 기본계획 승인을 완료하고 설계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2021년에는 설계를 완료하여 공사에 착수하고 2026년에는 공사를 완료하고 포천시에 전철이 개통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빈 및 포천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전철 유치를 위해 포천시가 걸어온 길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충현 문화경제국장님의 보고 경과였습니다. 다음은 박윤국 포천시장님으로부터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저녁 식사는 다 하셨나요? 안 드셨죠? 시장이 이런 일을 잘 해결해야 되는데 맞습니다. 하여간 저는 오늘 이 시간이 꿈과 같은 그런 시간을 지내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목이 많이 쉬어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듣기가 좀 거북할 수도 있지만은 이 허스키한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7월 3일, 사실은 그 이전에 2002년도부터 제 꿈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꿈이 포천의 철도가 들어왔으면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2003년도에 당시에 포천군청에 철도계라는 걸 만들어 놓고 그런 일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 노원구와 또 포천시 이렇게 해서 예타를 아무리 해도 평생 가도 저희는 면제를 못 받을 것 같아서 창동에 있는 전철 7호선 기창 이전 사업을 추진합니다. 마지막 종착역이기 때문에 이 경제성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철도가 마지막에 와서 이 차량도 정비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사업을 그때 당시에 시작을 하다 안타깝게도 제가 이제 그만두는 바람에 한 10년 동안 물려 있다가 다시 작년에 세미나를 시작하고 또 국회에서 마지막 세미나를 하는 도중에 사실상 정부가 이제 각 시도에서 두 건씩 해서 올리라고 해서 올리는데 거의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숲속을 길을 가려면 많은 사람들이 길을 걸어야지만이 그 길이 생기듯이 저는 이제 그때부터 우리 공직자들을 이제 독려를 해서 안 되는 일을 만드는 게 우리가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는 우리 모든 시민들이 함께하면서 포천시가 생긴 이후에 또 정부 수립 이후에 전국에 226개 지방자치단체가 있습니다만은 처음으로 당일 이 시가 13,000명이라는 시민이 함께 모이고 그리고 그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큰 스님이나 또 옆에 있는 스님이나 다 삭발을 하신 것 같아갖고 전부 그렇게 삭발을 하셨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정부로부터 투쟁을 하기 위해서 하셨던 것도 아니었고 오랜 세월 동안에 저와 같은 수많은 선출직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일을 했지만은 대통령께서, 역대 대통령께서 들어주질 않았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역시 포천 시민이 강했다라는 게 시민의 목소리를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들어줬습니다. 그 전날까지도 저희는 절망적이었었죠. 수도권이 배제되고 또 그날 여러분들이 광화문에 모였을 때 제가 이제 청와대에 들어가서 말씀은 들었지만은 이게 꿈인지 생신지 제가 잘 듣지 못해서 <clears throat> 그날 우리 의장님 또 이기련 위원장님, 이철희 더불어민주당 포천 가평 위원장님이 이제 같이 동행을 해서 들어가서 정부 측으로부터 얘기는 들었지만은 제가 발표하는 게 아니고 국가가 발표하는 일이라서 그것을 참으려고 하는데 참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들은 얘기를 다시 너무 기뻐하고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광화문 광장에 그 엄동설안에 그날따라 유난히도 세찬 이 바람이 몰아치고 그럴 때 여러분들에게 좀 더 뜨거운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참으려고 했더니 정말 어려웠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부총리이면서 기획재정부 장관께서 발표하는 그 시간까지도 <clears throat> 입을 다물고 있는 게 쉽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마지막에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오늘은 새벽에 제가 한 5시 반쯤 일어나서 준비를 해서 마지막으로 또 국회에서 국가균형발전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오늘 참석을 했다 오후에 들어와서 또 몇 개 기업들을 둘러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과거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보면은 마치 농부의 마음 같은 심정이었었다. 제가 10년이 지난 다음에 돌아와서 보니까 포천이라는 이 옥토가 <clears throat> 잡초가 자라고 무성하게 풀을 자라서 어떻게 곡식을 씨를 뿌리려고 해도 뿌릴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시민들께서 같이 함께 해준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밭을 일궈내고 짧은 기간 아니지만은 씨를 뿌리고 마침내 여러분들이 눈물겨운 그런 곡식을 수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모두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힘이 강했었다라는 걸 저는 또다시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clears throat> 포천 시민의 그 마음을 읽으신 겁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전국시장군수 회의를 하러 들어갔다가 대통령께 정식으로 우리 포천 시민의 그 고마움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뻐하시고 그 옆에 있던 총리께서도 너무 기뻐하시고 주변에 있던 이 각료 모두들이 포천 시민들을 인정을 합니다. 어떻게 인정을 하느냐? 어떻게 그 시골의 작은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왔다가 아무 사고도 없이 우리 여기 한미연합사에서도 들 보셨지만은 훈련되지도 않은 13,000명의 사람들이 가셨다 안전한 사고 없이 이렇게 오셨다라는 데서 거의 화제거리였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지금까지도 포천이라는 이미지가 전국 곳곳에 아주 널려 있습니다. 포천 시민들이 그렇게 함께 모일 수 있다는 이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뭐 잘했니 못했니 뭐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은 뭐 그거는 연이라는 건 바람을 맞아야지 높이 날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우리 시민의 의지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계기를 통해서 앞으로 포천시가 전철 4호선 문제, 진접까지 와 있죠. 그리고 GTX-C 노선 문제, 뭐 이런 것들을 또 점차적으로 또 추진을 해야 되고, 우리도 인구가 약 35만 정도 되는 자족 기능을 가진 도시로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신도시 사업을 약 한 350만 평 정도 저희가 신도시 사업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포천에 군사작전용 <clears throat> 활주로가 있습니다. 이 활주로에 민간항공기를 이착륙시켜서 포천을 중심으로 해서 3,000km 범위 내에서 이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실 때 이곳에 와서 탑승을 해서 갈 수 있게끔 100인승 이하가 민간항공기를 이착륙시키고 또 화물을 수송하는 화물 비행기를 이착륙시키는 것이 저희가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clears throat> 잘 아시겠지만은 이번에 국방부에서도 서희석 차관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함께 노력을 해주시고 있고, 지금도 우리 한미연합사에서 <clears throat> 오늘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마는 우리 김태엽 미팔군 한국측 부사령관, 또 열심히 뛰었던 우리 이영준 국방부 과장을 비롯해서 이분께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이분들에게 다시 비행기를, 이 항공기를 이착륙하라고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일단 일어나셨다 앉았기 때문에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우리 시민의 마음을 정부에다 전달을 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해낼 수 있다라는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분명히 해내겠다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동안에 잃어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빼앗겼던 것들 모든 것을 찾아내서 이제 우리 시도 다른 226개의 지방자치단체하고 같이 수평적 관계를 가지면서 남북 통일을 대비하는 이런 도시로서 저희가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해낼 겁니다. 아무쪼록 위기에서 이제 기회를 찾으면서 저희 시는 지난해 7월 3일 이후에 또 정부로부터 지금 현재 민자고속도로를 다시 확장해 나가는 이 사업이 정부의 건의가 됐고, 또 다른 하나는 포천서 화도로 가는 제2외곽순환고속도로가 이재명 도지사께서 작년 12월에 결정을 해주셔서 앞으로 5년 내에 이제 착공을 하면, 그리고 이 수원산 터널도 역시 이재명 지사께서 또 작년에 이렇게 하셔서 금년도부터 이미 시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통팔달에 교통망이 구축되면서 포천시가 요즘 유튜브나 기타 모든 그 언론을 보면은 전국에서 가장 그 떠오르는 이런 그 신흥 도시로서 잠재력을 가진 도시로서 성장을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갖고 있는 땅 절대로 팔지 마십시오. 아셨죠? 그리고 저한테 요즘 전화를 자주 옵니다. 뭔가 하고 봤더니 철도 역전이 어디에 쓰냐고 물어봐요, 저한테. 그냥은 가르쳐주면 안 되죠? 삭발하신 분들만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일들을 잘 해결해 나가도록 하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맺은 인연을 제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인연을 또 소중하고 아주 귀하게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비롯해서 우리 공직자 모두가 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조영춘 의장님이나 강진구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시의원님들 또 이렇게 함께하고 도의원님들 함께 했습니다만은 그 역대 어느 의원님들보다도 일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사실은 박수 한번 더 쳐드리겠습니다.
변재찬 운영위원장님은 제가 말을 안 하니까 안 일어나신 것 같은데 혼자 일어나고 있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이원영 도의원, 우리 임종훈 의원님, 또 손세화 의원님, 저쪽 옆으로 송상구 의원님, 박해우 의원님, 정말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최고 고생을 많이 한 분이 바로 우리 이길연 위원장님입니다. 이길연 위원장님 잠깐 일어나 보시죠. 한번 뜨겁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앞으로 이길연 위원장님은 이런 거 전문가로 포천시를 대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또 숨어서 이렇게 많이 도와주신 분 딱 한 분이 계십니다. 누구냐면은 대진대학교 총장이신 우리 임현재 총장님 잠깐 일어나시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떻게 대진대학교 앞에 전철역을 해드릴까요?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대진대학교 이사장님, 총장님 그리고 학생 모두가 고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잠깐 이거 소개를 했던 우리 유충현 국장님, 담당 국장인데 하여간 뭔지도 모르고 하여간 죽으라고 뛰어다녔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담당 과장일 때 박주상 과장도 뭔지도 모르고 지난 부임하고 나서 아주 죽기 살기로 뛰어다니고 안 되니까 나중에 집에 가서 참기름병하고 들기름병까지 갖고 나와서 하더군요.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나창호 주무관도 몇 개월 동안 집에 잘 못 갔습니다. 우리 나창호 주무관 어디 있어요? 네, 저 뒤에 있네. 네. 그리고 우리 장금태 자치행정국장님, 그리고 김영길 복지환경국장님, 박홍규 우리 안전도시국장님, 고생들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정말 피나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우리 양윤택 문화원장님 어디 계세요? 오셨어요? 아이고, 박수 쳐주세요. 그리고 이중희 평통회장님, 모자를 쓰셔서 잘 안 보였네. 네.
또 우리 최수종 동장단 협회장님 삭발을 하셨는데, 양성효 여성단체 그냥 그날 추운데 그냥 나오셔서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는지 고맙습니다. 윤호준 노인회장님께서 요즘 이제 건강이 별로 안 좋으십니다. 우리 삭발도 하시고 그랬는데 빨리 쾌유하시라고 우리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신소철 주민자치위원장님, 주민자치위원회 읍면동에 주민자치위원회를 비롯해서 위원장님 오셨는데 신소철 위원장님 어디 계세요? 꼭 불러야지 일어나요? 그리고 새마을지회의 이경목 회장님과 양윤호 회장님, 차영숙 회장님 세 분 같이 함께 일어나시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바르게 살기의 조도영 회장님 전생에 처음 삭발하셨죠. 잠깐 일어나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이 죄를 많이 졌습니다. 여러분들 이 삭발을 많이 하게 해서 우리 김신인 대한적십자 회장님과 한지연 의용소방연합대장님, 임경래 우리 여성의용소방연합대장님 세 분 한번 일어나 보시죠. 박수 한번 쳐주시죠. 우리 그날 이제 장애인 여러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박재훈 장애인 총연합회 회장님과 백성기 보훈단체연합회장님 함께 잠깐 일어나 주세요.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이종문 포천향교회장 어디 계십니까? 안 오셨? 아, 저기 계시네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보시기에는 상당히 점잖으신 것 같은데 그날 제일 앞에 선두에 계셨습니다. 이 한복을 입으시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정준식 우리 성균관 유도회장님, 예, 박수 한번 주시죠. 우리 불교 사업연합회에 동선정화 큰스님께서 오셨는데 어디 계세요? 같이 사무장님도 오세요? 다 오셨네요. 같이 일어나시죠. 삭발 안 하셔도 됐잖아요. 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원래 기독교연합회 김성환 우리 기독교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목사님들이 대표로 또 삭발도 하시고 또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세민 우리 천주교 서부 지부장님과